미리샤 후반전입니다. 쌈닭 대 팀파크.
자, 미국이 아무래도 저장고 초기 빨리 가죠, 미국이.
가자마자 저장고로 달려가죠.
네.
저장고에서 만나겠네요. 그
자, 쪽으로 뛰어야 되고요.
자, 공중 이제 자각해야 됩니다.
쌈닭 히어로. 자, 어
아니면 아, 자꾸 솔플로 오, 저, 못 잡았어요.
자, 잡나요? 아, 놓쳤어요.
아깝습니다.
놓쳤어요.
그런 가운데 보병들이 또 치열하게 저장고 싸움을 해내고 있고요.
자, 저장고는 먼저 먹었습니다. 지금 중대소모나 이런 마을 쪽으로는 안 먹나요? 미국이나 러시아가. 중앙 싸움에 더 집중하겠다는 의도겠죠.
자, 코난도일 팀파크.
저장고에서 이루어진 보병 싸움이 초반에 치열합니다.
자, 저도 자, 이렇게 미리 지뢰를 깔아주는 플레이가 정말 좋아요.
그렇죠.
자, 대전차 지뢰 설치해놓고 저장고 러시아 팀파크가 먼저 가져갔습니다.
음. 러시아가 먼저 가져갔습니다.
어, 이 보병들을 잡아주면 사실 보병 잘하는 선수들이 막 킬을 연속 킬을 해주고 이런 것들 잡아주면 멋있는 장면이 좀 나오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제 공중에 있을 때는 허무하게 그냥 잡았다가 허무하게 죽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보병 일 인칭 시점보다는 전체 흐름을 볼 수 있는 것을 많이 잡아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보병 에이스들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긴 있습니다.
어, 지간 지금 잡았죠.
아, 좋죠. 잘
아,
지간 잡히면 커요.
피했어요.
지금 초반인데. 지간이 잡히면 지금 거점으로 빠지는 적들을 캐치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약 십 초간, 십 초간이더라도 그, 그 순간은
그렇죠.
그쵸, 장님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무방비 상태, 예, 무방비 상태로 빠질 수밖에 없죠.
와, 거기까지 들어 적 지휘관을 암살합니다.
닌자입니다, 닌자. 지금 닌자 플레이가 정말 중요해요.
보병.
자, 계속 봅니다. 탱크 하나를.
아, 그래도 이번엔
하지만 탱크만 있으면 확실히 예, 약합니다.
네. 엄, 그, 뒷받침해주는 보병들이 있어야 돼요, 탱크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방금 보병들이 좀 시야 양쪽으로 퍼져 있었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봐야 되는 불편한 위치에 있었죠.
자, 지금 아까 지금 지뢰 때문에 바로 못 들어갔어요. 저렇게 시간이라도 끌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뢰는.
아,
자, 스팟 찍어줬어요. 들어갑니다. 자, 이 싸움.
자, 그리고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요.
네. <laughs>
위치가 발각되면서 바로 전사.
예, 보병은 어디에나 약합니다. 뭐 장, 공일한테 절대 이길 수 없고, 전투기한테 이길 수 없고.
아, 그래도 이번엔 초 이번엔 초반이 그래도 굉장히 좀 팽팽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점수 차이 크게 나지 않고요.
자, 어, 지금 전투기 유탄으로 잡을, 아, 잡혔어요.
지금 카멜, 아, 걸렸어요.
자, 저거 한번 잡았으면 진짜 또 한번, 예, 네.
대박인데 지금 플레이가 지금 팀파크는 자신감이 넘치는 플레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네.
자, 지금 쌈닭 팀이 거점이 네 개죠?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빨리 따라 잡 줘야죠.
자, 압도해야 됩니다.
자, 쌈닭은 여기서 막아야 되고요. 기다려야 됩니다.
상대가 우리보다 많은데 무리하게 점 들어갈 필요 없어요.
아, 일단은 또 제압 당했고 사십삼 대 삼십일.
자, 그래도 삼, 네, 하지만 이 정도의 경기는 일 경기를 뒤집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쌈닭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좀 더 파이팅해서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아까 백사십 점이었나요?
수지토끼
삼닭이?
백육십일
백육십일 점.
백육십일 점이면 어, 파크팀이 백육십일 점만 먹으면 반대로 이긴다는 말이 나오죠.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보병 보병에서 굉장히 유명한 네임드 수지토끼님이고요.
네. 자, 보급 받고요.
쌈닭 데빌.
아우, 좋다. 숨었었죠?
아, 일단은 제압을 당했습니다.
네. 지금, 지금은 지휘관 스팟이 한쪽은 지켜져 있었고 한쪽은 안 지켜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수류탄을 미리 던져줄 수 있었던 거죠.
자, 저 지휘관 분대장 시스템. 어, 배틀필드 온라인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렇죠.
손이 느려도 총을 못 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나이가 많은.
그게 총을 못 쏴도 할 수 있는 범위가 마-, 너무 많아요.
그렇죠.
장비.
그래서 배틀필드 온라인에 늙인들이 많아요. 늙인들. <laughs> 어,
자, 잡아 저격해주고요. 헬파이어 미사일로.
예전에는 나도 샷 좀 했는데 아, 이제는 몸과 마음이 따로 움직이시는 분들 배틀필드 온라인에 많습니다.
네. 샷이 안 돼도 보병, 그 보병으로 자리만 잡아줘도 충분히 팀에 공격, 기여할 수가 있어요. 이 팀은.
그렇죠.
그렇죠.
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총만 잘 쏴야 되는데
네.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게 이 게임이 커뮤니케이션이 기본적으로 기, 지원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말한다는 재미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줄 수 없거든요.
네. 그렇죠. 설마 아 이런 것까지 지금 당하면
저, 아, 거기에 빨리 저런, 저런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 빨리 전투기 와서 잡아줘야 돼요.
그런 저거는 완전 도발이거든요.
그렇죠.
바로 응징해줘야 되는데 이거 쌈닭이 예, 뮌헨하고 푸틴을 쌈닭이 지금 띄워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다 잡힙니다. 이게 다 잡혀요. 자, 뭐 차부터 잡아주는 플레이 정말 좋아요.
아,
저렇게 해서 마을 쪽으로 가는 병력들을 끊어줄 수 있었죠.
그렇죠.
계속해서 끊어주고 있죠.
예, 계속해서 잘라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팀파크 가두리에요, 가두리.
자, 거기다가 자, 지휘관이 또 스팟 찍어주고
전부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좀
푸틴 뮌헨이 이렇게 활약하게 내버려두면 안 돼요. 쌈닭이 지금 푸틴하고 뮌헨을 영웅 만들어주는 거예요. 스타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전투기 어디 갔습니까? 전투기 빨리 가서 잡아요, 저거.
순,
아유 또 아유 정말.
아우 씨.
순식간에 점수 역전됐어요.
네, 지금 아, 지금 공이 하나 큽니다.
아, 뮌헨 푸틴 잘하긴 잘합니다.
테, 기지 테러까지 지금 허용하고 있어요.
팀파크 백육십일 점 이상만 가져가게 되면 바로 게임 지금
예, 결승 진출이죠.
승자전,
아,
승자전
네, 승자전에 진출하게 되는데 벌써 백삼십 점 넘어갔어요.
승자전. 아, 지금 바쁜데 지금.
역전됐습니다.
아, 지금 네, 일단 띄우려고.
점수 두 배 차이 나려고 하죠.
뜨자마자 아유 뜨자마자 전투기한테 아 헬기 뜨자마자 팀파크의 전투기가
자, 지금 거점 어디 하나 두 개를 먹었어요. 중립화 시켰습니다. 정제소랑 발전소 먹은 것 같거든요.
자, 정제소 일단 가져갑니다.
아, 점수가 이미 백육십, 백칠십 넘어 백육십을 향해 가고 있고,
가두리 풀렸어요. 음.
예.
승부는 사실상
예, 팀파크가, 아, 파크, 레볼루션 파크의 해설은 볼 수 없겠군요.
승자전 올라가는, 예, 예, 예.
아, 안타깝게 됐습니다만.
자, 다음부터는 뭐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겼다는 게 확실해졌으니까.
자, 어무, 아, 어쨌든 승패를 떠나서 지금 쌈닭은 이 자존심의 문제거든요.
자, 어떻게든 이기면은 자존심은 그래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승부는 이미 났고요.
네.
승부는 났고, 다만 일 경기와 마찬가지로 그런 압도적인 승리를 상대에게 내주지는 말아야죠.
그렇죠. 자, 탱크. 자, 탱크만 봐서는 안 돼요. 옆에 있는 부분들도 봐야 돼요. 씨포 뒤에 있었죠?
저, 잡았죠.
내려됩니다. 그냥 터지네.
자, 내렸고요.
자, 이게 또 몰라요. 여기서 또 알을 까주면. 와, 잘하죠. 점프 샷!
와, 점프샷.
대단합니다. 옛날에 저분 총 좀 쏘셨거든요.
옛날에 쐈는데 이제 총이 안 돼서 이제 탱크로 보직을 바꾼 건가요?
아, 원래 탱크도 잘 타셨고요. 다 잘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지금도 잘하고요. 자, 저렇게 다재다능한 플레이어들을 많이 유지, 많이 있으면은 팀에 유리하죠.
그렇죠.
그렇죠. 뭐
큰 보탬이 되죠.
예. 저게 터져도 딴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 예. 활용도가 높죠.
예.
쌈딱.
자, 자, 전문거리에서도 맞춥니다. 저분은 잘 쏴요. 죽었죠.
네, 죽네요.
예. <laughs> 칭찬을 하면
<laughs> 잘 쏘는데.
멀리서 잘 쏩니다.
잘 쏘긴 하는데 잘 피하지는 못하는.
저분은.
네.
네, 저기 지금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머리가 조금 보였나 봐요.
음, 네. 손이 느린 걸 수도 있고요.
네. 자, 발전소 지금 방어분대 지금 알 까야죠. 진짜 알 깠습니다. 자, 어떻게든 거점 안에서 싸우는 게 더 유리합니다. 거점은 먼저 먹, 먹으면서 싸우기 때문에. 십 호 던지죠? 십 호.
자, 일단 러시아의 아, 팀파크 쪽으로 많이 기우네요.
자, 먹었습니다. 아, 결국 유리하게 가져가네요.
쌈딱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주요 거점도 다 가져갔고요.
문제는 자 공중이죠, 공중.
자, 공중이라도 조금 받쳐주면은 보병들이 좀 힘을 받을 수 있을 텐데 공대공 쪽도 별로 우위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대 공 싸움이 지금 쌈딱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공대공에서 제압 당하고, 그러고 나서 바로 이제 공중 전투기와 헬기가 보병들을 압박을 하니 보병들은 그야말로 위축될 수밖에 없고
그게 바로 이제 그렇죠.
그렇죠.
모든 이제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공평한 싸움이 안.
아, 잘
오!
그러고 살리고요.
쏘아요. 결국 결국
야! 그 와중에 하나 잡은 거 살려면 쌈딱 진짜.
야, 벌떡
아, 리스폰 많이 돼요. 여기서 거점 또 가두립니다.
어?
체력 채우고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혔어요.
아, 완전 장악당했죠.
아!
자, 이렇게 되면 또 기지에서 싸우게 되면은 또 시간 낭비고요. 이런 플레이가 되면 안 됩니다. 적어도 이렇게 이렇게 될 때 다른 곳으로 차량이 하나 띄워주면은, 자, 그렇죠.
자,
지금 이렇게 해줬어야 돼요. 애초에 바로 왔어요.
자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여기서 치열한 교전이 펼쳐지는데 이제는 보병 싸움이 중요해요. 샷 중요합니다. 샷 중요합니다.
와.
베스트가 다 싹쓸이.
야, 잡는 곳마다 레볼루션 클랜 원들이 잘해주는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주유소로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도 먹으려고. 주유소도 먹어, 먹어줘야죠, 이거는.
아, 거점 다 먹혔어요.
예.
미군 지금 본진 빼고는 거점이 없습니다.
쌈닭 망했어요, 지금.
아, 전의를 좀 상실한 것 같네요.
기다려줘야죠. 혼자 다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죠. 기다려줘야죠. 자, 혼자 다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혼자 다 할 생각인가요?
아, 지금
아, 이걸 뭐
지금 잡으면 다행인데 못 잡으면은 그렇지, 알을 까줘야죠. 같이 싸워야 됩니다. 어, 그냥
알을 깐다는 것은
리스폰을,
리스폰,
예,
예.
분대장을 중심으로 리스폰이 된다, 새로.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분대장이 더욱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분대장이 빠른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는 이 탈 것들을 타고 적진으로 들어가서 그쪽에서
죽지 않고.
그렇지.
예,
죽지 않고 시간만 끌어줘도 돼요.
예, 먼,
예.
예, 그러면 이제 리스폰이 그쪽에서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먼저 싸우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다양한 전략이 가능하죠. 일단 그쪽이 급하다라고 하면 전투를 무리하게 해서 일단 빠르게 전사하고 그쪽에서 리스폰을 하게 하는 전략도 사실상 있을 수 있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야기입니다. 배틀필드 온라인에서는 일부러 죽는 것, 이게 또 가능한 게임이 배틀필드 온라인이에요.
실제로 그 메뉴 자살하기가 있죠.
실제로도 자살을 해서, 예, 예.
예.
자살하기가 있습니다.
어.
자, 다시 푸틴을 잡아주는데 지금 미넨,
자, 공에 왔어요. 지금 저 차를 잡아야죠. 그렇죠.
지금 미넨, 예,
잡아줬어요. 잡아줬어요.
아,
잡네요.
망했어요.
좋아요.
예.
자, 미넨과 푸틴을 띄워주는 거에 불만이 특징에서 간간히 나오고 있는데
자, 잘하니까 뭐,
그렇죠. 잘하는
할 말이
예, 잘하니까.
거,
없어요.
<laughs> 예.
잘하는 거 저희가 뭐 못하는 거 잘하는 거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잘하니까 잘하는 거라고 하니까.
예. 잘하네요.
네.
자,
아, 이제
이런 거가 자꾸 나오니까 연속kill 푸틴.
자, 다 잡아줍니다.
아, 다 잡아요. 이거 지금 이렇게
하복이 또 자, 보병 킬러거든요. 정말 잘 잡아요. 저게 세 방 맞으면 죽습니다. 통통통.
자, 이제 점수가 한 자릿수밖에 남지
자, 불났어.
드디어
아웃.
않았어요.
에이에이가 잡, 탱커가 잡았나? 에이에이가 잡았나요? 에휴,
아, 경기
자.
끝나네요.
마무리됐네요.